안녕하십니까. 아미코젠 퍼시픽 회원님, 사업주 사장님 여러분. 어, 지난 일주일 동안 모두 어, 어, 건강하시게 잘 보내셨습니까? 어, 어, 지난주는 어, 장마철이라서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으셨을 겁니다. 어, 뭐 제가 사는 진주에도 어, 어제 그저께 또 일요일, 월요일 비가 많이 왔습니다. 아무쪼록 어, 장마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뭐 무엇보다도 매 시간 말씀드리지만 코로나 십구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는 코로나 관리의 모범 국가이고 또 잘 관리를 해서 우리 시민 모든 분들이 잘 관리를 해서 코로나 전파율이나 사망률이 현저히 낮습니다. 아, 우리 아미코젠 퍼시픽 사업주 사장님 여러분 또 회원님 여러분 모두가 아, 아무쪼록 코로나십구를 조심하시고 또 정부의 여러 가지 시책에도 잘 협조해 주시기를 간곡히 당, 당부드립니다. 아, 저는 아미코젠 퍼시픽 대표이사로서 우리 회원님 또 어, 사업주 사장님 여러분들이 아주 힘들게 사업을 하고 계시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십구가 아, 이런 자영업 하시는 분들 혹은 이런 사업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한 어려움을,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 이런 코로나십구도 우리가 노력해서 이제는 한 일 년 이렇게 지나면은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또 반드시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렵지만은 아, 어떤 일이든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또 제가 아미코젠 퍼시픽 대표이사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은 있을 겁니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도 우리 임원 또 우리 임직원 여러분들과 아, 여러분을 어떻게 도와드릴지에 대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부족한 것이 많은데 에, 여러 가지 필요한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어, 제 이야기를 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 뭐 우리 임원님들이 제가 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중에서 어, 제가 살아온 이야기들, 뭐 그 속에서 느꼈던 이야기, 그리고 지금 우리 아미코젠 퍼시픽 사업과의 관계, 또 아미코젠 그룹의 어떤 성공 스토리, 뭐 이런 거를 이야기해 달라고 해서 제가 이야기를 지난 시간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 시간에 한 삼십 분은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이야기를 말씀드렸었어요. 뭐 저희 다닐 때는 어, 국민학교라고 했을 거예요. 지금은 이제 초등학교죠. 그래서 어, 뭐 가장 제 인생에 있어서 어, 가장 중요한 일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초등학교에 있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어, 국민학교, 아, 죄송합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이, 일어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말하자면은, 어, 전 뭐 학교를 왜 다니는지 모른다고 했어요. 초등학교. 해서 뭐 학교 가는 거하고 안 가는 거하고 별 차이도 모르고 살았고 그래, 그랬다. 그런데, 어, 저희 이 아버지께서, 어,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돌아가시고, 아, 그러면서 사람이 죽을 수 있다라는 생각도 처음 했습니다. 하고, 야, 이게 살아가는 게 이게 내가 생각하는 건 좀 다르다 하는 그런 생각을 <laughs> 초등학교 때 처음 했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런 두 번째 큰 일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그 제가 뭐 어떤 수업 시간에 그 듣는데 이스라엘 그 사막을 옥토로 만든 이야기를 들었어요. 키부츠 집단 <coughs> 죄송합니다. 집단 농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뭐 잘 아시는 대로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와 한, 마찬가지로 이 차 대전 끝나고 천구백사십오 년에 독립을 했습니다. 그 이천 년 동안 전 세계에 떠돌아다니던 그 유태인 사람들이 이젠 드디어 국가를 만들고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를 만들고, 아, 이젠 시작했죠. 그런데 그, 어, 이스라엘 이 땅은 뭐 사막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잘 살게 되는가? 아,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육십구 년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에 키부츠라는 집단 농장을 만들어서 사막을 옥토로 만들었다. <laughs> 그리고 그 우리 선생님께서 이야기해 주시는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가 저는 너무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제가 살던 우리 제 고향, 덕유산 아래의 그 고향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사막은 아닐 뿐 아니었지만은, 예, 열악한 농촌 환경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뭐 열 살 된 나이였지만 잘 살고 싶었습니다. 왜 우리 농촌은 이렇게 못 살까 해서, 그래서 그 키부츠 이야기를 듣고 정말 그 열 살 어린 나이에 전 생각했어요. 아, 나도 잘 살아봐야 되는데 아마도 나는 이 농사를 지어서 잘 살 것 같다. 어떻게 집단 농장을 만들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어, 저는 그런 꿈이 지금도 계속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아미코젠을 경영하고 또 여러 회사, 어, 자회사를 가지고 있고 아미코젠 퍼시픽, 에, 네트워크 사업도 합니다만은 이것이 에, 우리가 집단, 내가 어릴 때 꿈꾸었던 그런 집단 농장, 우리가 같이 열심히 노력해서, 어, 같이 잘 사는, 어, 그런 꿈들을 실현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 인생 뭐 길지 않습니다만 돌아보건대 그, 그 초등학교 뭐 삼 학년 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어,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그 전환점, 터닝 포인트가 됐던 것 같습니다. 아, 이제 그리고, 어, 초등학교 사 학년이 되었어요. 그런 생각을 하고, 어, 사 학년이 됐는데, 그렇지만은, 어, 저는 그 정확하게 학교를 왜 다녀야 되는지 뭐 몰랐어요. 대부분 아마 그렇지 않나요? <laughs> 저때 저는 그랬습니다. 예, 공부를 하러 다닌다, 뭘 배우러 다닌다 이런 생각은 별로 안 했던 것 같습니다. 학교 가서 그냥 뭐 친구들하고 놀고 뭐 수업 시간에 앉아있고 돌아오는 게 전부였어요. 그런데 사 학년 때에서 한 가지 변화가 생겼습니다. 하나의 변화는 뭐냐면은, 어, 제가 말씀드렸나요? 어, 한 번은 언젠가 시험을 봤어요. 시험을. 그 우리 담임 선생님이 참 괴짜 선생님이었는데 느닷없이 시험을 보더니 봤어요. 그런데 저는 뭐 기억도 안 납니다. 그런데 우리 담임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야, 신용철, 너 시-, 시험 공부 잘하는구나 그래요. 그래서 내가, 제가 전혀 뭐 처음 들어보는 말이죠. 집에서도 이런 말, 공부란 말 들어본 적도 없는데, 그래서, 어, 선생님이 그러는 거예요. 너 시험 잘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앞으로는 이 앞좌석에 앉으라는 거예요. 그때 저희 때는 그랬습니다. 뭐 선생님들이 마음대로 좌석을 배치했었어요. 그래서 이 공부 잘하는 순서대로 이렇게 앉히고 있었어요. 지금 그런 일을 한다 그러면 뭐 난리 나겠죠. 비인간적이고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저희 때 육십구 년, 칠십 년에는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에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전 처음으로 이제 앞에 앉아본 거예요. 전혀. 그래서 아마도, 어, 왜 그때 시험을 잘 봤는지는 전혀 모르겠어요. 저 정말 기억도 안 나고 하는데, 아마 저는 뭐 지금 돌이켜, 어, 오늘 강연을 위해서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면은, 어, 작년, 그러니까 제가 국민학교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돌아가신 아버님이 저한테 준 선물이 아닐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많이 이, 좋아했는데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시험을 좀 잘 봤어요. 봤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게 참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어, 그래, 그러면 공부라는 게 있구나. 그래, 좀 잘해봐야 되겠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이제 제가 시험을 잘 보니까 이 좀 옆에 사귀자는 친구들이 꽤 있고 하잖아요. 그래서 친구 집에 놀러 가기도 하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집에서 전과라든지 뭐 백과사전 같은 게 있었어요. 자, 제가 여기 좀 길어지는데, 어, 그 집은 제 고향에서, 어, 형들이 다 대학을 간 집이었어요. 그래서 그 어, 뭐 사전이라든지 백과사전, 그리고 소설책이라든지 뭐 전과라든지 이런 게 쫙 있는 거예요. 저희 집에 없는 것들만 다 있어요. 그래서 전 처음으로 그 백과사전을 보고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어, 모르는 거를 찾으면 다 나오니까요. 그래서 뭐, 예, 여러 가지 단어들 또 남, 뭐 이런 것들을 찾아서 공부하고 했었습니다. 참 재밌었습니다. 무엇을 알아가는 게. 예, 신기했죠. 물론 이제 그 형들이나 내 친구가 쓰는 전과라는 책이 있어요. 그 교과서를 설명해주는 그런 책인데요. 지, 지금은 없을 거예요. 그 전과를 공부하는 것도 매우 즐거웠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러다 보니까 이제 뭐 사 학년 일 학기 이, 이, 어, 들어올 때는 애들이 모르다가 친구들이 모르다가 이제 좀 뭐 이렇게 좀 잘하니까 친구들이 생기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 학년 이 학기 되고 하면은 뭐 반장도 하고 그랬어요. 이 반장이라는 거 있잖아요. 이걸 생각해 보면은 뭐 그래서 제가 얼떨결에 이 급장이라고 했었습니다. 그 당시는 그 학급의 장이 돼 급장이라고 했는데 반장을 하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가 대학 마칠 때까지 뭐 학과 대표를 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또 <laughs> 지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참, 어, 저는 되게 수줍어, 수줍음이 많습니다. 그리고 사람들한테 나서기도 싫어해요. 어, 그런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반장을 하게 되고, 그래서 제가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몰랐어요. 근데 제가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어, 솔선수범해야 되겠다. 그 뭐라고 할까요? 무슨 일이 있으면 제가 뭐 나서서 일을 한다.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젠, 어, 한 오십 년 넘게 지나서, 오십 년 넘어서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어, 제가 반장을 하고, 어, 급장 이런 학과 대표를 하고 했을 때 배운 게 뭐냐. 아마 리더십, 그 어떤, 어, 리더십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리더십에서 그럼 저는 어릴 때부터 무슨 생각을 했을까 이런 걸 생각해 봐요. 해보면은 두 가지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뭐 거의 비슷한 건데요. 하나는 헌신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한 학급, 우리 때는, 저희 때는 육십칠 명에서 칠십 명 정도가 한, 한 반이었는데요. 그래서 그, 그 친구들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 에, 솔선수범해서 하는 것, 헌신적인 것, 이런 것이 리더십의 핵심이 아닐까, 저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어, 그 책임감인 것 같아요. 어, 물론 학급 반장이 아닐 때하고 또 반장이 되었을 때는 책임감이 또 다릅니다. 그래서 저한테 반장으로서 해야 될 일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책임감, 이 두 가지 중요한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오십 년 넘어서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었고요. 그 당시 열 살, 열한 살 이럴 때는 어떤 그런 이런 정해진 생각은 못 가졌어요. 그렇지만 친구들을 위해서 뭔가를 내가 해야 됐다 해서 막 열심히 했습니다. 청소하게 되면은 사실 제가 중학교 한 일 학년, 이 학년 때까지도 어떨, 어떨 때는 저 혼자만 청소한 적도 많았어요. 친구들이 <laughs> 안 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혼자 청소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나는 날도 많았는데, 예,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친구들한테 청소하자고, 어, 말만 하고 <laughs> 그랬던 적이 있어요. 음, 어쨌거나 저는, 음, 초등학교 사 학년 되면서, 아, 공부라는 게 뭐라는 걸 알았고, 시험을 통해서 그게 참 재밌는 거구나. 세상의 여러 가지를 일을 알, 이해하는 좋은 그 과정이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백과사전이 가장 좋았고, 그리고 이제 반장이나 이런 급장 이런 걸 하면서, 어, 그 당시는 정의할 수 없지만, 없었지만은 이제 솔선수범하는 이런 헌신, 책임감을 갖는 뭐 그런 것들을 배웠던 것 같, 같습니다. 어, 사실은 한 인간은, 어, 오랜 세월을 두고 다듬어지고 또 성장을 하게 됩니다. 저는 지금 이 나이에도, 어, 이젠 끊임없이 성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배우고, 배울 게 더 많고요. 열심히 배우려고 합니다. 아, 생각해보면은 아마 그 초등학교 때의 이 배우는 것, 생각하는 것, 이것이 평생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내 꿈, 제 꿈이, 아, 더불어서 어떤 공동체를 만들어서 잘 살아보자라는 그 꿈 아직도 하고 있고, 또 아미코젠 대표이사로서 혹은 아미코젠 퍼시픽의 대표이사로서, 어, 리더로서 가져야 할 자, 자격, 어, 의무적으로 해야 될 것, 헌신적이고 책임을 반드시 완수한다는 이런 생각, 초등학교 때 배운 것들입니다. 어, 하여튼 중요한 초등학교 때의 시기입니다. 아, 제가 초등학교 때 몇 가지 이야기는 좀 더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초등학교 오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때 에, 제가 어떤 일을 했느냐 하면은 몇 가지 일들을 했습니다. 에, 제가 이야기 드렸죠. 지난 시간에 농촌이 왜 그리 가난한가에 대해서 저는, 야, 소풍 갈 때 사이다 한 병 못 사가지고 소풍을 못 갔던 그, 그때 뭐 이런 것, 그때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아, 나는 왜 사이다 한 병을 못 사나. 그 가난에 대해서 매우 좀 뼈아프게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좀 잘 살아보겠다는 생각을 했나 봐요. 지금 생각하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죠. 그런데 그래서 저는 어, 뭐 돈을 벌 수 있는 거를 초등학교 때 했었어요. 뭐 어떻게 보면 부끄럽고 또 어떻게 보면 자랑스러워요. 제가 이야기 드릴 건데요. 어, 저희 때는 아이스 깨끼라는 게 있었습니다. 뭐 소위 말하자면은 영어로 하면 아이스 케이크가 되겠죠. 얼음을 얼린 얼음 과자죠.
예, 뭐 예, 시골에도 그런 게 있었습니다. 나무 막대기 꽂아서 네모나게 해서 길쭉하게 해서 팥하고 뭐 단 감미료 넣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뭐 일 원에, 일 원에 두 개를 주었습니다. 길쭉한 거 두 개를 주을 때 제가 그 아이스케이크 장사를 여름에 좀 했었습니다. 물론 뭐 저 혼자는 못하니까 그 철가방 같은 걸 들고 그 시내에 돌아다니면서 친구들하고 팔고 했었어요. 뭐 그렇게 많은 기억이 나진 않아요. 매우 더웠다. 아, 철가방을 가지고 다니는 친구들은 대부분은, 어, 공부를 못하고 또 뭐 하여튼 그때 가난한 친구들이었어요. 뭐 저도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공부가 뭔지 모르니까 같이 다니고 했었어요. 어, 근데 꽤 그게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열심히 팔았고 꽤 돈도 생깁니다. 그게. 그러면 뭐 지난 시간에 이야기 좀 드렸나요? 하여튼 열심히 그거 가지고 <laughs> 놀았습니다. 과자도 사 먹고. 해서, 어, 저희 어머니가, 어, 이렇게 돈을 쓸 것 같으면은, 어, 앞으로 이런 거 하지 마라 해서 제가, 어, 그런 말씀을 듣고는 이제 안 했습니다. 예, 안 하고. 아, 그래요. 지난 아이스케이크 장사도 해보고. 그리고 보면 저희 시골에서는, 어, 그 가을쯤 되면 이 잔디 씨앗을 땄어요. 잔디가 우리가 한국 잔디가 매우, 어, 튼튼합니다. 그래서 잔디 씨를 따다가 외국에 수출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뭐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때 여름 되면 또 <laughs> 잔디 씨, 어, 가을쯤이죠. 잔디 씨 막 따로 다닙니다. 그래서 뭐 한 대 이렇게 따면 굉장히 비싸게 이제 읍내에서 시내에서 사가고 그랬습니다. 학교에서도 아마 사갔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하여튼 그래서 놀면서 잔디씨 따고 또 가을에는 물론 메뚜기 같은 거 잡아서 팔기도 하고 합니다. 뭐 지금이야 메뚜기 보기 어려운데 그때는 뭐 사-, 논에 지천으로 메뚜기니까요. 메뚜기 잡아서, 어, <laughs> 했던 그래요. 어, 그리고 또 하나 했던 것은 신문 배달이었습니다. 어, 뭐 누가 시켜서 이런 것들은 저희 어머니가 시켜서 했던 건 아닙니다. 제 스스로 아, 뭔가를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열심히 이 했어요. 신문 배달을 했습니다. 어, 저녁 시간에 보통 저희 살던 고향에서는 저녁쯤에, 오후쯤에 신문이 오는데 그러면 그거를 저녁 한 어둡기 전쯤에 이거를 가지고 각 집마다 날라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에, 신문 배달을 하고 나면은 어두워졌던 기억이 납니다. 뭐 어릴 때는 제가 이거 신문 들고 <laughs> 어, 신문 배달하러, 어, 어, 제 동네 읍내, 읍내에 살았는데 돌아다니면은 뭐 제 친구들도 등달아 무슨 뭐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뛰어다녔던 기억이 나요. 에, 즐거웠던 추억입니다. 어쨌거나, 어, 아마 그때 초등학교 때 이때 보면은 꽤, 어, 돈 부자가 되고 싶은 욕망, 욕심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 세상에서 그 훌륭한 사람들 중에서 신문 배달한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 여러분 인터넷 쳐보세요. 어, 뭐, 왜 부자들은 신문 배달을 했을까? 이런 <laughs> 책도 있습니다. 어, 있는데 어쨌거나 저는 뭐, 어, 저도 어릴 때 신문 배달을 했어요. 어, 예를 들면, 어, 워렌 버핏 아시죠? 한때는 세계 일 위의 부자였고 투자자죠. 그죠? 전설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 아직도 투자 일선에서, 어, 뭐, 어, 세계, 오늘 아침 신문 보니까 세계 십 위로 미끄러졌더라고요. 예. 그, 앨런 머스크, 테슬라의 앨런 머스크 구 위로 올라가고, 워렌 버핏 세계 십 위 부자인데, 예, 어쨌거나 워렌 버핏도, 어, 신문 배달을 어릴 때 했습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 버크셔 해스웨이라는 그 회사에 주총 때가 되면은 이제 워렌 버핏은 신문 배달하던 흉내를 내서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고 합니다. 어, G, 제너럴 일렉트릭, 지이라는 세계적인 회사가 있었죠. 물론 한 이십 년 전에는 세계 일 위의 기업이었습니다. 거기에 잭 웰치라는 그 회장이 있었죠. 잭 웰치도 신문 배달을 했습니다. 어, 월트 디즈니, 뭐 유명하잖아요. 월트 디즈니 또 신문 배달하고, 아, 여러분 톰 크루즈, 어, 그 잘생긴, 남자가 봐도 잘생긴 톰 크루즈도 신문 배달을 했습니다. 아, 제가 좀 길게 신문 배달에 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음, 제가 돌이켜 생각해 봅니다. 아, 저도 신문 배달했으니 부자가 될 소질은, 어, 소양, 이런 건 좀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신문 배달하는 게 부자하고 무슨 관계가 있을까? 어, 저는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그 신문 배달하려고 하면은 매우 성실해야 됩니다. 신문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뭐 일요일 빼고라면은 월화수목 금토일까지 매일 신문이 나오고, 그러면 이걸 배달하는 사람은 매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성실해야 돼요. 부지런해야 되는 거죠. 음, 제가 보기에는 부자가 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부지런해야 돼요. 일단은 게으르면 안 되는 거예요. 부지런해야 되고, 두 번째는 어떤 일을 계속하는 성실성이 있어야 돼요. 예. 어, 제가 생각할 때, 에, 이 부지런, 근면이죠. 부지런과 계속 어떤 일을 추구하는 성실성, 이게 가장 부자가 되는 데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생각하니까 그래요. 그때는 이제 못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초등학교 때 그런 걸 배운 것 같아요. 계속하는 것들. 그래서 우리 아미코젠, 아미코젠 퍼시픽을 경영하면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자, 내가 보니까 성공한 사람들은 뭐를 잘하느냐 하면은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꾸준히 계속 성장시켜 간다. 어제와 다른 오늘, 오늘과 다른 내일 조금씩 조금씩 발전시켜 가는 일을 잘해요. 근데 실패하는 사람은 어떠냐? 반대로 보면요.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은 잘해요. 근데 이것을 일 년 계속하고 이 년 계속하고 오 년 계속하고 십 년, 이십 년 계속하는 거는 잘못합니다. 참 어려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인데 에, 우리가 부자가 되기, 되고자 하면은 어떤 목표, 방향성을 정한 다음에 그 일을 매일매일 조금씩 성장시켜 가는 거예요. 그건 누구나 할 수 없어요. 구십구 퍼센트가 그렇게 못해요. 그래서, 어, 부자, <laughs> 죄송합니다만은, 음, 부자들의 성공 방법은 부자가 되고자 하면은 부지런하고 매일매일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어, 이런 것들은 저는 우리 회사 아미코젠 퍼시픽의 임원들한테도 임직원한테도 이야기합니다. 어떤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은, 어, 성을 쌓는 것과 같다. 그래서 벽돌 한 장씩을 매일 몇 장씩을 쌓아가는 거예요. 쉬지 않고. 그러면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일 년. 이거는 벽돌 쌓는 게 너무 느리고 그렇게 보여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예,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몇 년 이렇게 지나면은 어느새 어마어마한 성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처음 열심히 하다가도 일 년 후 혹은 육 개월 후, 이 년 후 그만두게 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어마어마한 성을 계획했더라도 일 년, 이 년, 삼 년 이 짧은 기간 동안에 벽돌 아래 끝만 쌓고 마, 나오면, 남으면, 어, 중단하면은 쓰레기잖아요. 소위 말하는 이거는, 어, 아무런 작품이나 어떤 성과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성공하기를 원하시면은, 어, 매일매일 벽돌 쌓듯이 그리고 큰 성을 쌓아가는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배운 게 있어요. 어, 이런 신문 배달이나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돈은 어떻게 버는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돈은 오로지 자기가 발로 뛰고, 예, 노력한 만큼 버는 거예요. 땀, 땀의 결과라는 거죠. 어, 아마도 제가 초등학교 뭐 오 학년, 육 학년 때 그런 정리된 생각을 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못하고, 그렇지만은, 야, 이 돈 뭐 한 달에 한 십 원, 이십 원 받는 이 신문 배달하고 받는 것이 내가 매일매일 쉬지 않고 노력해서 받는 거라는 걸 배우게 돼요. 돈의 중요성. 아, 물론 저는 가난했기 때문에 돈은 무지무지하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렇지만은 버는 것도 중요하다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사실 돈을 벌고 부자가 되는데 그저는 없습니다. 그저 공짜는 절대 없습니다.
어, 저는 우리 아이들한테 또 그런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어, 그래요. 그래서 어, 무엇을 성공하고 무엇을 성취하고 싶으면은 어, 그래, 성취한 정도, 성취의 크기는 네가 아, 노력한 만큼이다. 그러니 네가 큰 꿈을 이루려면 더 많이 노력해야 된다. 적게 성취하면은 네가 적게 노력했을 뿐이다라고 우리 아이들한테 이야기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laughs> 제 애들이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것은 아주 확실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초등학교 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음, 초등학교 때 과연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아, 전 지금 생각해보면 못해, 못했을 겁니다. 저는 지금 한 오십 년이 넘어서 어, 지난 생각을 해보면서 이렇게 해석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 초등학교, 그러니까 뭐 여덟 살에서 열세 살 이때 나이에도 그 이전이라도 어, 애들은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단어로 맞추어지고 제가 말하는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고 정리되고 이렇게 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런 어, 활동들을 통해서 뭐든지 배워요. 아, 돈이 중요하다? 논리는 별로 없어요. 근데 대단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아침인가 어젠가 제가 음, 뭐 자료를 보니까 사람을 성공시키는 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가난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laughs> 대단히 예, 기분 좋았습니다. 예, 사실 저를 지배하던 그 시골에서 아주 산골에 있다가 읍내라는 좀 큰 도시로 나왔을 때 예, 느꼈던 그 소외감. 아, 다른 애들은 다 웬만큼 잘 사는데 우리는 뭐 진짜 너무너무 어, 어, 열심히가 아니라 뼈 빠지게 일해야 <laughs> 먹고 살고, 또 학교 보내려면 등록금, 뭐 월사금이라고 했었죠. 그, 그것도 얼마 못 내서 돈을 빌려 쓰고 했었는데요. 왜 나는 이렇게 가난한가 했던 그런 것들이 저를 굉장히 이, 이, 성, 뭐, 뭐 어떻게 보면 성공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 회원님, 사업주 사장님 여러분들, 애들이나 결혼해서 말 있으면은, 어, 예, 있으면은, 아, 죄송합니다. 시간이 다 돼간다는 뜻인데요. 예, 있으면은, 예, 어, 무시하지 마세요. 아주 어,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존중해주고 하십시오. 아, 제가 준비한 게 더 많은데 초등학교까지밖에 끝나지 못했네요. 어, 다음 시간에는 중학교, 고등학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어, 이제 환갑이 넘도록 이렇게 지내오면서 보니까, 아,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했을 때는 초등학교 때였습니다. 그것도 늘 있었던 건 아니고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때 그런 일이 있었고 오 학년, 육 학년 때 이런, 어, 간단한 장사들을 해보면서, 어, 돈의 중요함, 성실함, 부지런함의 중요성 이런 걸 배웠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때 가졌던 꿈들, 어, 그러니까 키부츠, 집단농장, 이스라엘의 집단농장을 보면서 아, 나도 부자가 돼야 되는데 여러 사람들과 더불어 노력해서 부자가 되겠다 이런 꿈들을 꾸었습니다. 아, 중학교 삼, 사, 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학년 때도, 어, 거의 이런 꿈들을 위해서 저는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회원, 어, 아미코젠 퍼시픽 사업주 사장님 여러분, 회원님, 한 주일 동안 건강하시고요. 어, 우리가 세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파이팅입니다. 예, 저도 열심히 돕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